안녕하세요. 저는 오산장애인종합복지관 김동영 물리치료사입니다. 이 영상은 우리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이용자분들께서 가정에서도 쉽고 간단하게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운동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고자 제작한 영상입니다. 운동은 개인별 특성과 연령에 따라 운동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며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안내해드릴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수건을 이용한 스트레칭 2탄, 무릎과 발의 움직임에 좋은 하체 스트레칭과 근력운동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건을 쫙 펴준 후 돌돌돌 말아주세요. 바닥에 앉은 자세에서 한쪽 발을 수건에 걸어주신 후 천천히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주세요. 5초 정도 유지해주세요. 힘을 빼주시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5회 반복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반복해주세요. 주의사항으로는 무릎을 과도하게 굽히지 않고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게 해주세요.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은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해주세요. 관절에 부담이 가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입니다. 수건을 쫙 펴준 상태에서 반으로 계속 접어주세요. 바닥에 앉은 자세에서 무릎을 편 상태로 오금에 수건을 놓아주세요. 수건을 누르는 느낌으로 다리에 힘을 주세요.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5초 정도 유지해주세요. 힘을 빼주시고 5회 반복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반복해 주세요. 주의사항으로는 무릎을 쭉 편다는 느낌으로 수건을 눌러주세요. 세 번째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은 자세에서 하실 수 있어요. 수건을 바닥에 펼쳐준 상태에서 발을 수건에 올려주세요. 발가락을 굽혀 수건을 움켜잡아 발 안쪽으로 당겨주세요. 발가락을 굽히며 당기는 동작을 최대한 반복하며 당겨주세요. 생각보다 어렵죠? 어려우실 경우 5번씩, 가능하실 경우 최대한 5번씩 5회 반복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반복해주세요. 주의사항으로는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은 가능한 범위 내에서 반복해주세요. 발바닥의 소근육 움직임 향상과 족저근막염이 있으신 분들에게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